어쁜데 괜찮겠나? CBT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드는 것 같아. 어, 전혀 안 드는데? 120넘었다 그죠? 오. 오. 금방이네. 오, 되게 멋진다. 그리고 120 정도로 내서 차체 흔들림이 그렇게 좀 특별히 별로 없으시죠? 비열을 기분 붙들다든가. 난 완전 다른 차다, 느낌. 그래? 완전 틀리다. <laughs> 어, 근데 진짜 페이스리프트 때 이렇게, 물론 많이 안 바뀐 것 같은데 많이 바뀌었네. 엔진이 달라서. 딱히 1.35라고 네. 뭐 네. 관리 따로 뭐 해줘야 되는 거는뭐 네. 없는 거죠? 예, 네. 아직까지는 이제 그렇게 구글에 공개된 자료는 없고요. 그냥 뭐 기존에 뭐 저거 관리고뭐 일반 휴가를 차 똑같이 네. 하시면 돼요. 응. 음. 내비가 확실히 좋아졌다. 시인성 특이사항은 내비게이션 부분인데요. 저게 자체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는 아직까지 그게 인프라가 구축이 안 돼서. 아, 아, 그 업데이트요? 예, 네, 맞습니다. 그럼 업데이트. 그 부분에서 조금 이제. 그니까 약간... 지금, 지금 수준에서는 최신인데. 네. 더 이상 업데이트가. 나중에는 되는 거 아니에요? 나 네, 맞습니다. 여기 회사에서 그걸 좀 풀어줘야 되는데, 제작회사에서. 약 500m 앞 구매장입니다. 근데 이거 뭐 어차피 카카오 앱 이런 거쓸수 있으니까. 예 네. 맞지. 아, 와, 이건 배터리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오네요? 그렇그 네. 아. 어나계이판이 진짜 진짜 예쁘다 계기이판도 예쁘고 내비도 표시가 좋아 예 네. 글씨 그 시립방 물고 안나 나오네 예 네. 글씨도 다 치나 네 여기 여기 나오는 거 거기도 또나보다 어... 방향이랑 이름이랑 미터스 원래 이런 될까? 거 현기만 됐었다 야. 현기만 됐었는데 어, 진짜 승맹이또 샀으면 풀옵션이니까 그런 이런 거다 됐을 텐데 그때 이 마치 <laughs> 기가와 좋네 이럴 때 막히고 이럴 때 시내 주행에서는 2.0보다 이게 훨씬 좋을 수도 있겠다. 그렇지. 어, 대라. 지금 이제 소리가 안 나는 이유가 이 말리브가 지금 아이 말리브가 주차를 하고 있구나. 그러니까 주차를 하고 있다고 컴퓨터가 인식을 해줘야 이제 소리가 납니다. 음, 무슨 소리야? 아 근접했을 때 띠띠띠 나는. 아 저기. 네 바로 지금 이게 그래프 아 표시되는데 소리가 안 나는 이유가 아 운전 중이기 때문에. 어, 이런 것도 음. 전 소리가 안 나. 승강기차도 이거 하면은 떴었는데. 근데 난 소리 무조건 이렇게 됐으면 소리 계속 난대 완전. 그래서 시끄러운 N으로 바꿔줬지. 아 소리가 계속 나서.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후진기어 넣고 뭐 이게 딸떨딸떨 움직이고 뭐 그랬으면은 소리가 띠띠띠 이제 나는 거고요. 어. 때어이것도 어떻게 어떻게 바꿀 수가 있지? 요거아 그거? 저 옵션 옵션 옵션으로 가야 되나? 옵션. 아까 어 옵션에서 어. 그 위로 막 넘기면. 어그 아. 스포츠 스포츠. 그 네, 옆으로 저거. 옆으로 해야 되나? 아 오른쪽으로 가셔야 되세요. 오른쪽 오른쪽. 네. 오른쪽으로. 아. 어, 투어, 링 투어. 링 투어, 링으로나 투어. 그러면, 오. 어, 이거를 이제 내비로 바꿀 수 없나? 예, 바꿀 수 있습니다. 바꿔볼까? 왜안 바뀌지? 일단 출발하래. 야, 하고 있을게. 아, <laughs> 아, 무슨 하고 있을까? 아, 걸러왔네, 그럼. 내비 바꿨다. 오. 오, 이게, 이게 훨씬 깔오 까... 어, 이거는 차선도 나오네? 오, 그렇네? 4차선? 대박. 와, 이거, 이게 훨씬 낫네, 난? 그, 그. 그래면 아까... 또다, 난 아까가... 그일난 어, 이거... 와 대박이다. 오우씨... 근데 이게 좀... 약간... 우주... 뭐지? 우주선 느낌이다. 어... 어... 커브... 커브 느낌 어떤데? 좋지, 좋지... 부드럽지... 근 차가 서 그런지 네긴또 17인치잖아. 19인치하면 더 뭔가 안정적인 느낌이 날것 같은데. 17인치일까 뭐. 약 500m. 바퀴에 따라 이렇게 승차감이 달라질 수가 있다. 근데 승차감은 작은 게 좋다던데. 아피링 응. 승차감은. 음. 근데 코너링 이런 거 안정성? 뭐 그런 거는 큰게 좋다고는. 좋은데? 어, 나 진짜 지금 사라고 하면 1.3을 살것 같아. 나? 지금 2.0이랑 두 중에 고르라면 확실히 연비 요새는 연비가 진짜 연비가 중요한. 네. 뭐, 솔직히 이거 사면은 내 차보다 연비 더 좋을 걸? 내 차보다 연비 더 좋을 거 같은데. 이거는 공인 연비가 어떻게 돼요? 이거 14이야. 14? 14? 4로 알고 14. 있었는데. 8. <laughs> 네, 와, 네